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은센세와 함께하는 독학 일본어 첫걸음. 오늘은 50페이지의 います와 いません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 둘은 저희가 앞서 해왔던 あります와 ありません처럼 있습니다, 그리고 없습니다 하는 뜻의 일본어인데요. 헷갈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할 います와 いません은 앞에서 했던 あります랑 ありません이랑은 아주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바로 あります와 ありません은 물건에, います와 いません은 살아있는 생물에만 사용을 한다는 건데요. あります와 ありません은 저희가 지난 2회에 걸쳐서 이미 꽉 잡고 왔으니까 이번에는 います와 いません에 대해서 한번 같이 연습해 볼게요. 자, 50페이지에 오른쪽에 보시면 가족을 일본어로 뭐라고 하는지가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자, 이 표에서 필요한 단어를 찾아가지고 저희 아버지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는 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도 여러분 지문을 만들고 싶으시면 제일 뒤에 까 라는 글자 하나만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아버지는 살아있는 사람이니까 지난 시간에 했던 あります가 아니라 오늘 하는 표현 います를 사용하셔서 どこにいますか? 이렇게 되겠죠? 아버지는 일본어로 お父さん 하시면 돼요. お父さん. 자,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 お父さんはどこにいますか?お父さんはどこにいますか? 이렇게 되겠죠. 엄마도 한번 넣어볼까요? 엄마는 일본어로 お母さん 하시면 돼요. お母さん. 자, 그래서 만들어 보시면 お母さんはどこにいますか?お母さんはどこにいますか? 하는 문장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재밌어지기 시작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지금 막 일본어로 대화하고 있잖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대답으로 집에 있습니다 해볼게요. 집에 있습니다. 집은 일본어로 家라고도 하고 うち라고도 해요. 저희는 家라고 해볼게요. 家にいます. 家にいます. 자, 이번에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갈게요. 家にいません. 家にいません. 잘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다 덧붙여서 집에 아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집에 아빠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웬만한 단어 다 알거든요. 딱 하나 빼고 다 아는데 그게 뭘까요? 네, 저희는 아빠가 엄마가 할 때 하는 가를 몰라요. 자, 이렇게 우리나라 말에 이, 가라고 하는 조사는 일본어로 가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랑 똑같이 가라고 해요. 심지어 우리나라는 이, 가 이렇게 두 개 쓰잖아요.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하나만 써요. 가. 완전 쉽죠? 여러분, 일본어가 이렇게 쉽습니다. 이제 그러면 아빠가 있습니다. 해볼까요? お父さんがいます。お父さんがいます。 엄마가 있습니다. 하시면 お母さんがいます. 자, 그런데 집에 붙이시면 家にお父さんがいます。家にお父さんがいます。 집에 엄마가 있습니다 하시면 家にお母さんがいます。家にお母さんがいます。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저희 오늘도 넥서스 출판사가 후원하고 지은 센세가 강의하는 독학 일본어 첫걸음 시간이었고요. 반복 청취, 다시 듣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팟캐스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ね。